안녕하세요. 네, 회원님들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는 분들은 일 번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 네, 잘 들리세요? 유튜브에서 듣고 계시는 분들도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유튜브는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네, 현우 아빠님 또 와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네, 목소리 확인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첫날이라서 어, 좀 가볍게 여러분들과 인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앞으로 이제 또 방송 끝나고 나서 미디어 방송 진행하게 되면은 더욱더 많은 이야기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현아 아빠님 <laughs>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 화사님이잖아요. <laughs> 제가 예전에 그거를 배웠었는데, 한자를 오랫동안 배웠었는데 요즘 한자를 좀 안 한 지 오래되니까 어, 이 감이 영 안 잡히네요. 어쨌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딱 마침 식사 시간이어서 방송 참여하는 게 쉽지는 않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식사 시간이랑 딱 겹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어, 뭐, 많은 분들 식사도 하셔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어, 드리고 싶고요. 풍림화산. <laughs> 아, 맞아. 림자가 좀 익숙했어요. 풍자가 살짝 자신이 없어가지고 옛날에 서예도 배우고 상도 받고 했는데도 이게 막상 쉽지가 않네요.
네, 오늘 그리고 제가 이제 미디어 방송 들어오시면 필살기 종목도 공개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오신 분들한테는 또 필살기 종목 공개를 하고, 물론 당연히 카톡방에서도 공개를 할 예정인데요. 지금 미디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 채팅은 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채팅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더욱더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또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많은 적극적인 참여, 오늘은 첫날이라서 좀 더 쑥스러운 마음 이런 게 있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더 적극적인 참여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우 아빠님이랑 풍리화사님은 식사하셨어요? 제 목소리가 약간 이렇게 어, 다시 메아리처럼 돌아와서 살짝 민망한 것 같아요. 네, 제이슨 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식사하셨나요? 아, 좀 전에 생선국으로 라고 하셨는데 어우, 맛있는 거 드셨네요. 저도 아직 어, 밥을 먹지는 않았는데 얼른 맛있는 끝나고 나면은 밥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집으로. 저녁 먹고 참여하셨구나. 잘하셨어요. 왜냐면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소주 생각도 났지만 아쉬움 달래고, 어, 오늘 소주를 또 건너뛰셨나 봐요. 생선국이면은 소주 생각이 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이겨내셨네요. <laughs> 네, 김봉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식사도 하셨으니까 또 참여를 하시는데 또 덜 그래도 힘드실 것 같아서 오히려 다행이다, 잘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좀 천천히 먹어도 오늘 커피를 좀 많이 마셨더니, 오늘 좀 원래 단커피를 평상시에 잘 안 마시는데 오늘은 단커피를 마셨더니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오늘 술을 드시면 많이 드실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장이 참 소주, 소주가 좀 땡기는 시장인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어, 인정하고 마시고 싶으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시장을 보는데 아, 시장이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이제 원래는 이제 에프오엠씨 일정이 있고 물론 추석이라는 그 또 특수성이 같이 껴있긴 하지만 아, 이 정도면은 오늘은 이렇게까지 빠지면 안 되거든요. 반등이 나와주면 좋았겠지만 반등은 안 나오더라도 적어도 진짜 약간의 이런 진짜 좀 지켜주는 정도라도 나와야지 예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예의가 없는 시장이었고요. 지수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 정말 이제는 사람들이 불안해할 만하죠. 이 퍼센트를 빼버리면서 결국에는 팔백까지 붕괴시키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방 경직이 굉장히 세게 또 나와서 되게 불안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팔백육십 선까지는 제가 좀 이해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팔백육십 선까지 깨버리면서 오늘은 사십 선까지 깨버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그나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는데 코스닥이 너무 심해요. 근데 한 가지 그나마 다행은, 네, 총각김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나마 한 가지 다행인 건 코스닥 시장도 당연히 중요한 시장이고 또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어느 시장보다도 코스닥 시장을 많이 좋아하시고 공략을 하시지만 코스피 시장이 대형주 위주로 자리를 잘 잡아줘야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별로 좋지는 않지만 뭐 삼전이라던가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뭐 반도체라던가 뭐 에코프로라던가 이런 뭐 아니면 진짜 대형주들 많이 있잖아요. 포스코 그룹주도 있고 뭐 현대차도 있고 엘지도 있고 이런 대형주들이 많이 버텨주고 수급이 들어와 줘야지 그나마 중소형주들도 같이 버틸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 종목들마저도 힘을 못 내면은 더 시장 자체가 체력이 떨어지는 건데 다행히 코스피 시장은 그래도 이천사백팔십 선을 지켜내려는 모습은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시장에서 많은 부분들이 부정적으로 해석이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시그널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지금 시장을 버텨나갈 수가 있는 건데, 어, 뭐 사실 버틴다는 단어가 그렇게 좋은 단어만은 아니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저는 어느 정도 이 버틴다는 단어가 사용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스피 차트로만 보더라도 시장은 어렵지 않은 때가 없었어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아무래도 돈이 돌다 보니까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데 이때도 굉장히 시간이 지났지만 이때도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었고요. 이때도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었고요. 계속해서 하락의 시그널들은 시장에서 끊임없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식시장을 떠나가지 못하는 이유가 이런 시기, 이런 시기, 이런 시기, 이런 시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떠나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락이 있으면 반드시 그 뒤는 상승이 따라오기 마련이고, 물론 그 시기가 언제 오느냐 그리고 얼마만큼 오느냐가 중요하긴 하죠. 과연 이 상승 탄력이 어디까지 오고 얼마만큼 오고 언제 올 것인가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입장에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는 있겠지만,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반드시 온다. 그 시기가 대신 좀 늦어질 수는 있지만 그 가, 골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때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었거든요. 진짜 이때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었는데 그 뒤에 상승세는 조금의 하락이 나왔을 때보다도 더 컸기 때문에 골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 반등도 더 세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시고, 지금은 떨어지는 시기예요. 지금은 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빠지는 시기가 언제 멈추고 반등 탄력이 언제 나올 건가를 좀 집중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불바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뵈니까 또 더 반갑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힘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이 시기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무리해서 수익 내드릴게요. 여러분들 A 종목 매수하세요. B 종목 매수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을 공격적인 투자자로 만들어 드리는 것보다는 지금 시장 현상이 어떤지 설명을 드리고 기회가 왔을 때 같이 보전해 나가는, 지금 뭐 어쨌든 손절하지 않으면 확정된 손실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과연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 시기지, 막 여러분들 공격적인 매매를 하시게 제가 옆에서 부추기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 자금을 지키고 그리고 멘탈 관리를 통해서 잃지 않아야 돼요, 지금은. 그리고 내가 보유한 종목을 무리해서 자르거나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 반등 나오면 어느 정도는 올라올 건데 그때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지금은 다 빠지는 장세인데 여러분들 절대 무리하셔서 그런 결정을 하시지 마시고, 오늘 하루 빠져서 시장이 다 끝날 것 같고 종목들이 다 끝날 것 같고 내 계좌가 이대로 다 끝나버리는 것 같이 느껴지시는 그 마음은 너무나도 잘 이해가 돼요. 너무나 잘 이해가 하지만 그렇진 않다는 거. 네, 그렇지 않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슬기롭게 지나가는 사람에 따라서 이 상승기를 또 맛보는 시기가 올 거니까요. 그 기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정도로의 가파른 상승세가 아니라 하더라도 반발 매수세 들어올 거고 어느 정도의 하, 상승은 무조건 찾아오니까요. 그때를 꼭 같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은 일단은 이렇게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필살기 종목을 오늘 또 가지고 왔어요. 자, 오늘 첫 번째 필살기 종목 뭔지 나는 대충 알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오늘 나 필살기 종목 첫 번째 거는 이거 같다. 느낌이 오시는 분 혹시 있으셨어요? 없으셨나 보다. 오늘 그러면은 제가 없으신 걸로 알고 바로 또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첫 번째 필살기 종목은 바로 에스엠이었습니다. 그룹을 공개를 제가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는데, 아, 느낌만 오셨어요. 제이슨 리님. 어, 느낌만. 느낌이라도 오신 거는 절반 이상은 성공하신 거예요. <laughs> 느낌도 안 오신 분들이 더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일단은 제가 요즘에 엔터 쪽에서 top pick으로 꼽는 건 옛날에 하이브도 좀 좋아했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에스엠이 좀 마음에 드는데 일단은 어, 엔시티, 엔시티가 진짜 완전 장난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엔시티 아세요? 저는 이제 나이가 뭐 아이돌 그룹을 좋아할 그런 나이대는 아니기 때문에 아이돌 그룹을 막 그렇게 잘 알거나 좋아하진 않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엔시티가 완전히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엠 저 이번에 이제 얼마 전에 하, 이제 친척들이 다 모였는데 그때도 엔시티 얘기가 나올 정도면 엄청난 그룹의 호재가 이어지고 있고 또 에스파도 그렇고 신인 그룹도 나온대요. 그래서 계속해서 앨범 판매에 대한 호조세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꽤나 매력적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가격적으로는 조금 가격이 있긴 하지만 어, 에스엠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엔터주 중에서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제이와이피 방금 아이고 아이고.
제이와이피 엔터 말씀해 주셨는데 총각김치님이 솔직히 제이와이피 엔터도 나쁘지 않아요. 좋은데 제이와이피 엔터는 너무 많이 상승 탄력 가져왔다가 지금 어, 그동안 좀 조정이 들어갔다 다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인데 저는 이번에는 에스엠이 좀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대장주는 제이와이피고 그리고 대장주인 제이와이피의 추세도 좋기 때문에 좀 묶어서 엔터주도 좀 같이 보면은 저는 또 하반기 때는 더 괜찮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결국에는 얼마 남지 않았고 이 시기를 생각했을 때 과연 지금 반도체주들도 이번에 마이크론의 실적도 중요하고 또 뭐 티에스엠씨에서 장비 얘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어 좋은 얘기도 있지만 그만큼 안 좋은 얘기도 같이 동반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이차전지 좀 쉽지는 않고 있어요. 업황이 물론 다시 살아나고는 있지만 이제 수급적으로 투심이 좀 돌아올 만한 이슈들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은 이제 이러한 형상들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우리가 조금은 좀 기다려야 되는 시기들이 좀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 엔터주들도 조정을 그동안 좀 몇 개월 동안 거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훈풍이 불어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두 번째 종목은 무엇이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아, 나 왠지 그거 같던데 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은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닌데, 어, 일단 많이 빠져서, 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종목은 느낌이 잘 없으시죠? 그럼 제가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큐브 엔터라는 종목입니다. 어, 일단은 바닥권에서 지금, 어, 아직은 조금 추세를 돌렸지만 확실한 상승 탄력에 딱 시그널이 나올 듯 말 듯 하고 있는데, 뭐 여자아이들이라던가, 그리고 네, 엔터입니다. 큐브 엔터. 오늘 엔터주들을 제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또 필살기도 엔터 관련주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일단은 큐브 엔터를 top pick으로 가지고 왔고, 음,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종목은 조금 기다리기는 하시, 해야 돼요. 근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제가 이제 봐드리면서 어느 타점이 좋은 타점인지도 같이 봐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이점이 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네, 엔터 관련해서 큐브 엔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리고 큐브 엔터도 그렇고 지금 에스엠도 그렇고 그렇게 급할 거는 없어요. 지금 모든 종목들이 뭐 지금 정치 테마주 빼고는 지금 이재명 또 어떻게 되냐, 불구속 수사냐, 어떻게 되냐, 구속 수사냐 난리가 나가지고 그쪽 관련된 뭐 김동연 관련주, 그 다음에 누구죠? 김동연 관련주, 뭐 이재명 관련주, 그 다음에 이낙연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 시장에서 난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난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쪽 관련해서만 이제 종목들이 막 변동성을 키우면서 왔다리 갔다리 어 하지, 나머지는 굉장히 좀 잠잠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아마 내일하고 모레, 오늘 미증시가 밤에 나쁘지 않으면 반등이 나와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재미난 시장은 아니었다라는 게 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있진 않았다. 시장이 조금 아쉬웠다. 근데 남은 기간 동안에도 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콧물이 계속 나고 몸이 좀 안 좋아요. 근데 이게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밤부터 전국에 비가 온대요. 그래서 동해안은 최대 칠십 밀리미터가 오고 내일 기온도 내려간대요. 저는 오늘도 조금 쌀쌀했거든요. 근데 지금 내일부터는 더욱더 추워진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감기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또 추워진다고 하네요. 어, 현우 아빠님 한잔 하실만 했는데 잘 참으셨네요. 저는 갈비 나간 기념으로 갈비찜에 한 잔. 어, 우리 불바다님은 너무나 긍정적이십니다. 갈비뼈가 나가니까 갈비에 한 잔이라고 하셨는데, 저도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오늘 한 잔 하고 싶을 정도로, 어, 시장에 많이 빠졌는데, 일단은 어, 정말 빨리 좋은 불장이 또 찾아와서 네, 여러분들에게도 좀 즐거운 그런 시장이 빨리 좀 다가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러분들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리딩하는 입장인 저한테도 굉장히 즐거움이고 중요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런 시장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쌤 아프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 어, 불바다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 코감기가 지금 든 지가 꽤 됐어요. 근데 이 코감기가 안 떨어지네요. 어저께는 살짝 몸살까지 와서 막 발바닥이 엄청 뜨거운 거예요. 불덩이 같은 거예요, 발바닥이. <laughs> 그래서 자는데도 약을 계속 먹고 자고 막 발바닥을 이제 벽에다 붙이고 했는데도 <laughs> 어, 몸이 막 체온이 이상하더라고요. 추석 기념 세차하려고 했는데요. 어, 총각김치님 세차 오늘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라고 하니까 모레까지 비가 오락가락한대요. 사흘 동안 온다라고 하니까 네, 어, 세차를 하고 비를 맞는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비가 다 끝나고 하시는 게 어떨까. 내일은 종일 쌀쌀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옷차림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환절기라서 저처럼 코맹, 코 감기 안 걸리시려면 네. 아, 이게 또 오래 가요. 생각보다 막 이게 죽을 듯이 아프고 이런 건 아닌데 잔잔하게 계속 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좀 있어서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조심해서 나쁠 게 없어요. 건강은 항상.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함께 호흡하는 시간 뭐 이런 거 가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오늘은 첫날이라서 좀 참여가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었지만 앞으로 좀 더 좀 다음 시간에는 미리 좀 알려드려서 더욱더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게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오늘은 그 뭐라 그러죠? 뭔가 할 때 맨 아, 맨 처음에 하는 거. 시무식 아닌데 <laughs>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발바닥이 뜨겁다니 귀엽습니다 라고 <laughs> 하셨는데 아유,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발바닥이 뜨거워요. 발바닥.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가 발바닥이 뜨겁습니다, 여러분들. 맛보기, 맛보기, 맞아요. 맛보기. 제이슨 님이 딱 맞춰주셨어요. 오늘은 맛보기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도 약간은 좀 더, 더 준비를 해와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조금 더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첫 번째 필살기 종목은 에스엠이었고요. 두 번째 종목은 큐브 엔터였는데요.
좋은 타이밍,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네, 드렸습니다. 어, 타점에 대한 전략은 제가 노란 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노란 톡방도 계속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별거는 없었지만 그래도 첫 만남이 즐거웠다 하시는 분들은 일 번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뭐 종목 상담도 하고 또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네, 오늘 좀 즐거웠다 하시는 분들은 일 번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불바다님 저도 너무 즐거웠는데 갈비찜 드셨다고 하니까 <laughs> 저도 음, 아, 갈비찜이 갑자기 확 생각이 났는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갈비찜, 아, 너무 좋죠. 약간 매운맛 갈비찜도 맛있고 그냥 일반 갈비찜도 아주 훌륭합니다. 묵은지 갈비찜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상상을 하면서 입맛을 다시게 되는데 어쨌든 <laughs> 어쨌든 다음에 조만간 저도 좀 갈비찜을 먹어야겠다는 이런 다짐을 하게 됐는데 오늘 방송 또 참여를 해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녁에는 요즘 시장이 많이 안 좋아서 많이 지-, 지치시는 마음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멘탈 잡고 잘 버텨주시면 좋은 날 분명히 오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네, 조금만 더 힘내시면 좋은 날 반드시 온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현아 아빠님 다시 <laughs> 오셨는데요. 지금 오늘은 마무리 인사를 하고 있는데 다음 시간엔 좀 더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은 좀 멘탈이 나가진 않아요. 저는 이런 시장을 너무 많이 봐서 나가진 않는데 우리 회원님들이 힘들어 하실 거를 생각하면은 이게 사람이 당장 직면한 눈앞에밖에 볼 수가 없는 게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좋은 날도, 어, 분명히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현우 아빠님 전화 받으셨구나. 다음 시간에 또 조만간 미디어 방송 진행할 게, 할 거니까요. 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술도 한 잔 안 하셨는데 좀 헛헛하실 수 있겠지만 딥 슬립 하시고 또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보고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현우 아빠님과 불바다님 더 긴 수다를 못 떨어서 좀 아쉽기는 한데 제가 또, 어, 저는 오늘 저도 한번 고민해 볼게요. 그래서 내일 맥주를 집에서 한잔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아, 아까 갈비찜 얘기 듣고 또 생선국 얘기 들으니까 살짝 흔들렸는데 저도 고민해보고 일단은 저는 집에 돌아가서 또 내일 시장을 준비하고 또 해야 될 부분들을 정리하고 내일 저는 노란 톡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오후 보내시고 노란 톡방에서 만날게요. 여러분들 굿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현우 아빠님 맛있게 드세요. 불바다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도 안녕히 계세요.